네, 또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는 시간입니다. 두 분의 전문가가 모든 섹터와 영역을 다 초월해서 가장 유망하다, 접근해 볼 만하다라고 판단하시는 히든 종목을 공개하는 시간입니다. 자, 먼저 김인준 전문가부터 가볼 텐데 히든주, 종목명은 저희가 말씀드릴 수 없어요. 카카오 채널에서 공개할 예정이고요. 어떤 종목인지 힌트를 말씀 주시죠.
예, 원래는 AI 관련 기업으로서 관심을 갖고 있었는데요. 자회사 연계에서 스테이블 코인 모멘텀까지 확보하는 상황을 보면서 복합 테마주로서 좀 관심이 필요하다, 이런 생각에 오늘 히든 종목으로 갖고 나왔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를 말씀하셨는데 아직까지는 사실 기대감도 있고요. 시장에서는 우려감도 동시에 표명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어떤 전망이시길래 이 관련주를 수혜주로 히든 종목으로 준비하셨을까요?
일단 스테이블 코인은 일반 암호화폐와는 좀 다르게 가격 변동성이 낮기 때문에 안정적인 가치를 좀 유발할 수 있어요. 결제 수단이나 송금 그리고 금융거래 이와 같은 측면에서 좀 유용한 수단이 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또한 규제 준수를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법적인 신뢰성을 높일 수 있다라는 그러한 장점이 있습니다.
네.
물론 발행사의 어떤 신뢰성 문제가 있을 수는 있고요. 또 담보용의 경우는 담보율의 가치가 급격하게 변동할 경우에는 또 가격 변동성에 취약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또한 규제 변화에 따른 영향, 이러한 단점도 있긴 하지만은 기존의 암호화폐와 비교할 때는 상당한 유용성을 가질 수 있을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히든 종목은 이제 글로벌 경제 플랫폼 페이팔하고 협력을 해갖고요. 미국 환율 기반의 스와프를 개설하고 지식 공유 토큰의 활용도를 글로벌 시장에서 확대한다라고 최근 7월 4일에 발표를 했어요.
네네.
일단 블록체인 자회사가 발행한 암호화폐의 접근성하고 사용 편의성을 높여주기 위한 사전 전략적인 결정이다 라고 보고 있거든요. 자, 이에 따라서 페이팔의 미국 환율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하고 자회사 발행의 암호화폐 간의 직접 거래가 가능해져서요. 복잡한 이런 암호화폐 교환 과정 없이 손쉽게 자회사의 암호화폐를 구매할 수 있게 됐어요. AI 기업이었던 히든 종목 입장에서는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 모멘텀을 겸비하게 되면서 주가에는 아무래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관련 모멘텀, 보유를 한 기업이다 하셨는데 어떤 종목인지 궁금하실 겁니다. 카카오 채널에서 공개할 예정이니 참고해 주시고요. 그러면 접근 전략은 매매 밴드는 어떻게 설정을 할까요?
히든 종목은 최근 주가는 좀 박스권 등락을 반복하는 모양을 보여왔어요. 그런데 이제 지난주 지수의 하락에서도요, 주가가 오히려 반등하거나 또는 버티는 스테이블 코인 그런 모멘텀 영향으로 이러한 주가 흐름 버티거나 상승하거나 이런 모습을 좀 보여줬거든요.
2023년하고 지난해 상반기까지는 주가가 좀 오르다가 지난해 하반기로 좀 빠졌었어요. 그리고 나서 약 10개월간 큰 박스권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었는데요. 최근에는 이상의 큰 박스권 돌파에 박스권을 좀 돌파할 조짐이 약간 보이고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되고 있기 때문에 좀 주목이 되고요.
네네.
특히나 AI 모멘텀에다가 이제 스테이블 코인 모멘텀이 첨가되면서 그 이후에 순간 주가를 급등시키려고 하는 이러한 수급까지 유입된 모습이 최근에 많이 자주 확인되는 그런 모습이 있거든요. 따라서 주의 깊게 주가 동향을 좀 지켜볼 필요는 있어 보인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 종목은 지난해 2천억 원대 매출액에다가 지난해까지 매년 100억 원대, 200억 원대 이런 단기 순이익을 기록하면서 실적도 양호한 그런 기업입니다.
자, 매매 전략을 세워봤습니다. 종목명이 이제 제일 궁금하실 것 같아요. 관심 있으신 분들 필살기 고수외전 카카오 채널을 검색하셔서 친구 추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젠 심우재 전문가의 히든 종목 공개해야죠. 어떤 기업인지 힌트 말씀 주실까요?
네, 일단은 이제 그 동사의 사업 부문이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그 산업자재, 화학, 패션 이렇게 나뉘는데요.
오.
자, 동사 이제 투자 포인트를 크게 두 가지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이 주력 성장 제품이라고 할 수 있는 아라미드의 수출 가격이 상승 전환했다는 건데요. 이 아라미드라는 건 이 통신 케이블이라든가 타이어 코드, 그다음에 방탄 소재 등으로 쓰이고 있고요. 그 동사의 규모는 세계 3위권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톤당 수출 가격이 2023년도에 22,600불로 고점을 쳤다가 올 4월에 14,400불까지 급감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요거를 바닥으로 해서 이제 5월 달부터는 15,400불로 상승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중국과 미국의 5G 통신망 확대로 인한 글로벌 수요 증가율이 회복되었기 때문이라고 좀 보고 있고요.
네.
특히 이제 또 설비 가동률 회복도 동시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작년 4분기에 가동률이 50%에 불과했는데 올해 1분기에 60%, 2분기에는 70에서 75%까지 올라가고요. 4분기에는 거의 100%까지 가동이 가능해 보입니다.
오.
자, 그다음에 이제 투자 포인트로 두 번째로는 이 중국에 설립한 이 패션 합작법인이 아주 초고속으로 성장 중에 있는데요. 이 아웃도어 제품에서 이제 중국이 또 다른 기회로 부각이 좀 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자, 2017년도에 그 중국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는데요. 자, 지분 구성을 보시면은 그 중국의 안타그룹이 50%, 동사가 25%, 그다음에 동사의 지주사가 25%를 각각 가지고 있는데요.
네.
자, 이 회사가 이제 작년부터 괄목할 만한 성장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2023년도 매출액이 2,900억이었는데요. 작년에 거의 매출액이 5천억까지 거의 한 70% 이상 증가를 했고요. 올해는 거의 100% 증가한 매출이 1조 원까지 증가할 걸로 좀 보고 있고요.
어.
이 회사의 내부적인 목표인 2028년도 3조 원도 어찌 보면 또 가능할 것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수출 가격의 상승 전환, 설비 가동률의 회복, 그리고 말씀하신 그 여러 포인트들을 봤을 때 그런 그 히든주의 올해 실적도 상당히 견조한 흐름을 보여주겠네요.
일단은 그 2분기 실적은 조금 안 좋을 것 같아요. 2분기 실적까지는 일단은 2분기를 바닥으로 해서 올해 하반기로 갈수록 이제 계속적으로 우상향하는 그런 영업 실적 모습을 좀 보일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네.
특히 이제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2021년도가 고점이었는데 그때 이제 2,500억을 찍었습니다. 그게 이제 작년에 거의 1,600억으로 3개년 내내 감익을 했었는데 분기별로 이제 올해 2분기를 바닥으로 해서 내년 초에는 다시 영업이익 2천억 초반대로 회복할 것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회사 측에서 또 새로운 배당 정책도 계속적으로 발표를 하고 있는데요. 그 연결 순이익의 30%를 한도로 하되 최소한 주당 1,300원을 기본 배당으로 설정을 한다. 그리고 중간, 기말, 연간 2회 지급한다는 그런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자, 심우재 전문가의 히든 종목, 어떤 종목인지 점점 더 궁금해집니다. 자, 가격 전략을 세워주시면 또 많은 분들이 카카오톡에서 채널에서 확인하시고도 또 참고가 되실 것 같아요.
네, 동사는 뭐 말씀드렸다시피 실적의 turnaround 그리고 이제 저 PBR 메리트로 해서 단기적으로 조금 오른 건 사실인데요. 이제 월봉으로 또 보시면은 2021년도 고점 대비해서 지금 주가가 여전히 마이너스 60% 정도 급락을 한 상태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현 주가에서도 여전히 PBR이 한 0.35배, 배당 수익률이 또 3%까지 나오는 저평가 기업이라고 좀 보고 있고요. 그래서 목표가는 1차적으로 한 6만 원 정도를 타겟으로 하시고 손절가는 3만 5천 원이 이탈할 경우에 대응을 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자, 심우재 전문가의 히든 종목 어떤 기업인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카카오 채널 친구 추가를 하시면 됩니다. 검색하실 때 필살기 고수외전 검색해서 친구 추가하시면 되겠고요. 또 모든 투자의 최종 판단, 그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신의 원칙에 맞추어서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바랍니다.